야채 잘 익혔나?
응?
야채 잘 익혔나?
그러니까 못 나가고 있어.
첫 번째 고객님 먼저 나가겠습니다. 꿀 3개 고객님. 첫 번째 조금만 안 익어서 드릴까요?
야채 기다리세요. 아직 안 익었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네.
야채가 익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네.
자, 꿀 하나. 자, 꿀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야채 마지막 하나 더 오면, 둘, 셋. 많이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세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꿀 하나요?
네.
두 번째가 꿀 하나. 두 번째 고객님 꿀 하나.
두 번째 고객님.
꿀 하나 고객님.
자, 꿀 하나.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꿀 8개 포장. 세 개 드시고.
세 개는 드시고 세 개는 드시고.
알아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꿀 하나, 야채 하나. 꿀 하나, 야채 하나.
다섯 번째 고객님, 5,500원입니다. Hello. 자, 세 번째 고객님. 오세요.
야채.
드시는 거.
아, 꿀.
세 개 드시는 것부터 드릴게요. 자, 많이 뜨거워요. 지금 나와서. 네, 다섯 개는 포장해 드릴게요. 자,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 맛있게 드시고요. 자, 야채 고객님 세 개 오세요. 야채.
여덟 번째 고객님 야채 3개.
야채 세 개요. 오세요. 고맙습니다. 기다려주세요. 포장 만료되면 알려드릴게요. 자, 오래 기다려주셨습니다. 야채. 자, 야채 호떡. 야채 호떡 하나.
소스 살짝 발라서 맛있게 드세요.
야채 둘.
야채 셋. 맛있게 드십시오. Thank you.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아, 빼야 되겠는데, 이거?
아, 그냥
여기 포장가 보네. 네.
어서 오세요. Hi, hello. Hi, hello.
열심히 이제 호떡 포장하고 있어요. 오늘 라이브에 라이브죠. 자, 오늘 몇 분 하나 들어올 때까지. 자, 꿀 5개요.
꿀 5개 포장 나왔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끊겠습니다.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